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2022년 끝을 달려가는 이 시점에서 브러쉬 어워즈를 한번 나눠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얼른 빨리 시작해볼게요. 첫 번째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입니다. 바로 피카소 191 브러쉬랑 그 다음에 이 피카소 스패출러. 스패출러는 브러쉬는 <laughs> 아니지만 그래도 얇게 둘 다 파운데이션을 고르게 발라준다는 점에서 저한테 굉장히 큰 메리트로 다가왔고, 특히 이 스패출러를 굉장히 사용을 자주 했어요. 왜냐면은 바로바로 바른 다음에 닦아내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이 친구보다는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이 파운데이션 스패출러를 더 많이 사용하긴 했지만, 이거 유트루님 파운데이션 리뷰할 때 이거 쓰시는 거 보고 반해서 샀는데 확실히 유트루님이 쓰시는데 이유가 있어요. 굉장히 탄성이 좋고 이게 굉장히 얇거든요. 그래가지고 얼굴에 진짜 고르게 밀착되면서 잘 발려요. 그래서 이 친구만으로도 충분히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수가 있는데, 저는 우선 대충대충 이렇게 펴놓고 그다음에 퍼프로 대충대충 빨리빨리 해주면은 고르고 밀착이 싹 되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요. 특히 스패출러는 이마 같은 데 바를 땐 약간 좀 어렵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이마 바를 때도 굉장히 쉽고 슥슥슥슥 잘 바를 수 있어가지고 제가 이 두 친구 이번 연도에 굉장히 잘 썼어요. 두 번째는 필리밀리 851과 오그너스 013 브러쉬입니다. 013 브러쉬부터 얘기해볼게요. 전 사실 이 오그너스라는 브랜드 자체를 처음 들어봤어요. 재유님 브러쉬 추천 영상에서 이 친구를 맞이했는데 이거 말고 다른 큰 친구도 샀는데 그 친구는 제 코에선 조금 contour가 어려웠고 제가 약간 contour 브러쉬 유목민이었는데 이 친구가 탄성도 마찬가지고 약간 부드러움도 마찬가지고 너무 많이 묻어나지도 너무 적게 묻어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딱 contour 여기 코 옆면이랑 코 앞쪽 그리고 입술 아래쪽 눈 여기 앞머리 쪽에 해주기 너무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. 이게 처음 했을 때는 약간 이렇게 분리돼가지고 와가지고 좀 잉스러웠긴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해서 가성비가 살아나면은 저는 그것도 만족스럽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올해 contouring은 이 친구가 다 해줬습니다. 그다음에 이 필리밀리 851 브러쉬는 워낙 유명한 친구죠. 제가 잘못 사가지고 이 필리밀리 853 브러쉬를 대신 샀었어요. 훨씬 크죠? 그래서 저는 훨씬 크니까 훨씬 잘 될 줄 알았는데 851 브러쉬가 좀 더 밀집되어 있다고 해나? 이 브러쉬는 조금 하발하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브러쉬가 좀 더 contouring 할 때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저는 이거 염지가 쓰는 거 보고 반해가지고 구매했는데 2022년도에 굉장히 잘 사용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하이라이터 MVP 두 친구들입니다. 혹시 이 친구 기억하시는 분들 계세요? 제가 재유님 브러쉬 추천 영상 보고 맥 하이라이터 브러쉬 사려다가 그냥 이 제품을 대신 샀었거든요. 제가 결국 오리지널 병이 돋아서 재유님이 추천하신 브러쉬도 샀는데 이 맥 브러쉬보다 저는 피카소 이 브러쉬가 훨씬 더 활용도가 좋고 저한테는 훨씬 더 잘 맞았어요. 이 맥 브러쉬는 조금 넓은 면적에 바르기 편하다는데 저는 좀 더 조준해서 좁은 면적에 이런 코 쪽이나 이 가운데 부분 그리고 이 광대 부분, 이 눈썹 부분에 조금 더 힘있게 바르기가 좋았거든요.
이게 하발하발하지 않고 약간 단단한 모여가지고 좀 더 집중해서 바르기 편하고, 그다음에 이렇게 슥슥 쓸어주면 또 자연스럽게 발리고 해서 저는 이 브러쉬는 사고 나서 한 두세 번밖에 안 쓰고 이 브러쉬는 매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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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용했던 것 같아요. 원래 제가 쓰던 브러쉬가 이 에뛰드 하이라이터 브러쉬거든요. 이 제품도 재윤님이 추천하셨는데 저는 원래 쓰던 제품이었어요. 그래서 너무 반가워했는데 이 제품 좋아하시는 분이면은 이 피카소 259 브러쉬 더 좋아하실 거예요. 좀 더 좁은 면적에 잘 발리는 둘의 공통점이 있어가지고 이 브러쉬 더 좋아하실 것 같고, 그다음 두 번째는 맥 219 브러쉬예요. 저 재윤님 재롱이인 거 좀 티나는 것 같은데 이 눈썹 앞머리 하이라이터 바르기 딱 좋은 브러쉬예요. 재윤님이 추천해주신 브러쉬 쿠모 브러쉬 빼고 다 구매해봤거든요. 근데 이 제품만 손이 가요. 이 제품만 앞머리에 톡톡 찍어주고 손으로 한 번만 문질러주면 앞머리 하이라이트 끝! 그다음에 세 번째는 아이 트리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하나는 피카소의 207A 브러쉬, 안씨 브러쉬 114번, 그 다음에 맥의 231 브러쉬예요. 이 맥의 231 브러쉬는요, 납작한 브러쉬예요. 이렇게 모가 납작하고 길이가 조금 있는데 굉장히 탄성이 좋아가지고 저는 브러쉬로 아이라이너를 그려주거든요. 그래서 아이라이너 그려주기 굉장히 편했고 이것도 끝도 날렵하게 이렇게 뺄 수 있어가지고 이 브러쉬를 정말 너무너무 잘 썼어요. 제 아이라이너 2022년은 이 친구가 다 해줬어요, 정말로. 그다음에 제가 맥 처돌이인 게 사실 조금 티가 나긴 하는데 요즘에 피카소로 갈아탄 게 이 207 브러쉬가 모가 약간 좀 단단한데 막상 얹으면 부드럽고 되게 아이섀도우가 자연스러우면서도 색이 발색이 되게 잘 올라와서 굉장히 잘 썼어요. 확실히 베스트셀러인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또 이렇게 세워서 여기 포인트 컬러도 한번 쓱 해주고 그다음에 요 아까 맥 브러쉬로 아이라이너 브러쉬 딱 해주면은 간단하게 메이크업이 완성될 수 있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잘 애용했어요. 그다음에 마지막 안씨 114 브러쉬는 제 Get Ready With Me 보신 분들이라면 눈치채셨을 텐데 바로 요 애교살 하이라이터 해주는 부분에 적합한 브러쉬예요. 굉장히 짧고 모가 단단한데 흐물흐물 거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펄을 밀착력 있게 눈 밑에 착 고정시켜줘가지고 어떤 제형이든 간에 굉장히 잘 썼답니다. 저는 특히 바비 브라운 제품 눈을 이렇게 바로 바르면 너무 두꺼워가지고 불편했거든요. 이 제품으로 살살살 눌러가지고 여기 싹싹싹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발라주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제형이든 이 안씨 브러쉬 114를 써서 눈 애교살 그려주고 이 끝에 하이라이트 주고 싶으면 착 주는 게 너무 편했어요. 그래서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올해 MVP, 진짜 올해 통틀어서 MVP는 바로 제 오버립을 책임져준 이 필리밀리의 931 브러쉬예요. 제가 이거 얼마나 팬이냐면 4개나 구매를 했더라고요. 사실 5개인데 하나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총 5개를 구매를 했는데 이 브러쉬들 다 사용하고 있고 <laughs> 둥글둥글한 fingertip 브러쉬들은 여기 바르기 좋은데 이 끝에 살짝 이렇게 쉐입 잡아주기가 어려운데 이 친구는 약간 납작하다 보니까 좀 더 쉐입 잡아주기가 편해가지고 이 친구 되게 잘 썼고 뚜껑이 있어가지고 밖에서도 오버립을 연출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큰 장점이 있었어요. 그리고 가격도 5,000원 정도밖에 안 해가지고 진짜 그냥 올리브영 가면 그냥 샀어요. 그 정도로 저의 마음에 쏙 들었던 제품이고 이 제품도 제가 재유님 브러쉬 추천 영상 보다가 득한 제품인데 저는 이 브러쉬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자, 그럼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올해 MVP 브러쉬들 한번 살펴봤는데요. 다음에는 아이브로우나 또 아이섀도우 이런 다른 화장품 MVP들로 제가 한번 돌아와 볼게요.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